짠! 오늘의 그림 퀴즈. 오늘도 노래 가사를 그릴 거고요. 아주 유명한 노래를 한 5가지, 6가지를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 중에 80%는 알 것 같은 노래들로 준비했고요. 자, 오늘의 첫 번째 노래 요런 느낌이고요. 짠! 자, 첫 번째 가사. 효과음을 좀 넣자면 요렇게 넣을 수 있죠. 요러고 있고요. 여기가 네 글자. 이 가사가 영어예요. 한 단어 빼고는 다 영어인 가사. 요번 줄. 그리고 대사를 좀 추가해 줄게요. 요거는 대사. 하트가 너무 찐빵 같다. 아, 정답. 정답. 빅뱅의 거짓말. I'm so sorry but I love you. 그리고 여기서 추가하려는 게 여기에 본심을 그릴라 했거든요. 여기 딱 해놓고 이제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주기 위해 돈 모양. 사실 사랑보다 돈이다. 사랑을 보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재력을 보고 접근하는 그런 거짓말. 뭐 첫 번째는 간단하죠? 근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높지 않아. 두 번째 퀴즈. 자, 이번엔 배경을 칼라풀하게 그려줘야 돼요. 난이도는 비슷한 것 같은데? 아틀란티스의 소녀 땡. 바다가 아닙니다. 아마 그림을 한 장만 그려도 정답은 나올 거야. 그 안에 표현이 가능한데 너무 뇌절하는 느낌도 있어요. 근데 나는 적나라하게 그릴 뿐 절대 없는 걸 그리진 않습니다. G.O.D의 하늘색 풍선 땡. 여기가 5글자. 다음 단어를 그리면 아마 바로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짠! 여기서 정답! 쉽죠? 이적의 하늘을 달리다. 마른 하늘을 달려. 따라라라라 라라. 7글자고요. 정답입니다. 다음 문제는 난이도가 살짝 올라갑니다. 슝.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약간 힌트가 될 수 있는 대사를 좀 써준다면 짜란! 요런 대사가 나올 수 있지. 그리고 이런 느낌. 짠! 아, 정답! 바다의 왕자입니다. 다시 돌아온 바닷가. 혹시 그녀도 왔을까? 근데 바다 하면 떠오르는 노래 중에 대표 노래가 바다의 왕자긴 하죠. 아, 다음 것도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지 않은데 너무 뻔해가지고 아직까지 힌트를 딱히 뭘 안 줬는데 다 나오네요. 이번에도 굳이 힌트가 필요 없을 노래라. 일단 갑시다! 대충 이 분위기는 알겠죠? 이건 아마 두 장으로 그려야겠다. 이번엔. 결혼해줄래 땡. 이승기 씨 노래죠.
나랑 결혼해줄래? 그 노래 아니야. 60대 노부부 이야기 땡. 잘하면 여기서도 나오겠다. 지금 그리는 게 10글자짜리 그림인데 가장 중요한 파트예요. 이러지마 제발 땡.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이 친구의 특징은 머리카락이 요래요. 꼬부랑 머리고요. 얘네를 복사해서, 아, 정답! 휘성의 결혼까지 생각했어. 그러니까 얘가 머리카락 이래야지. 이게 나였어야 돼. 저 남자가 아니라 내가 너와 결혼했어야 되라는 그런 감정을 담은 노래. 다음 가사가 이제 같은 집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며까지는 안 그래도 되겠죠? 맞췄으니까. 다음 노래는 한 장만에 맞추긴 어려울 가사. 이번에는 좀 앉아서 시작하고요. 나름 적나라하게 그려야지. 아직까지는 모를 거야. 첫 가사에 요게 나와요. 뭐 납치된 건지는 나도 모르겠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요런 느낌. 자, 이게 뭘까? 해리포터 땡. 해리포터 이런 장면이 나와? 여기까지가 8글자고요. 다음 줄. 이번엔 눈을 그려줘야 돼. 슉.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 사람은 주르륵? 이게 무슨 뜻일까? 정답! 추노 OST 임재범씨의 낙인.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을 상처들이 괴롭다. 이번에도 한 장만의 정답. 여기서 약간 머리 상투를 해줄까 했는데 상투는 너무 적나라한 힌트가 될까봐 요런 느낌은 뺐습니다. 다음 건 진짜 어려운 거다. 이번에는 한 장만에 못 그릴 것 같아. 가사 표현이 좀 어려워. 아, 이거 금방 나올 것 같은데. 이게 가사로 나오는 노래가 흔치 않아가지고. 캐리비안의 해적 땡. 밑에 다음 가사를 추가하자면 이렇게 된 다음에 짠. 뭘까 이게? 이 아래가 두 글자야. 이 부분 있잖아. 이게 두 글자를 나타낸 그런 그림이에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땡. 얘가 좀 중요하지. 얘 느낌을 좀 더 줄게요. 정답 안 나오나? 시간을 달려서 땡. 어렵다. 내가 그리고도 요거는 살짝 어거지가 있네요. 여기까지가 20글자. 글자가 좀 많죠? 힌트를 주자면 초반에 세 글자가 반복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다?
정답. 둥글게 둥글게 도는 물레방아. 인생 사나인데 챔피언. 싸이의 챔피언 말고는 물레방아가 들어가는 그런 가사가 있나? 어떻게 표현하지? 이건 전체적으로 그냥 한꺼번에 그려봐야겠다. 아무튼 이번에는 가사를 순서대로 그리는 게 아니에요. 해운대 땡. 이 사람의 포즈는 좀 연관이 없고요. 그냥 내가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 짠! 아, 너무 뇌절인가? 아, 이거 내가 봐도 좀 이거 에바다. 완전 첫 줄에 이런 게 나와요. 아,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포세이돈 아니고요. 조금 더 극적으로 바꿔볼게. 아무튼 다시 이 가사를 좀 다른 느낌으로 그려볼게요. 아, 솔직히 그동안 쉬웠잖아. 이번에 어려운 거 나올만해. 듀스 땡. 약간 상황 표현에 대한 힌트가 되는 표현을 쓰자면 이게 나름의 힌트가 될 수 있어요. 거뜬. 아주 거뜬하죠. 그리고 짜잔! 어려운가? 적나라 힌트 하나 줄게요. 이번에 만화 노래야. 정답. 쾌걸 근육맨 2세의 질풍가도. 한 번 더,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용기. 약간 무언가를 담는 용기. 아니, 그 용기나 이 용기나 용기는 용기니까. 아무튼 질풍이 막 뿜어져 나오는 그 용기고요. 거친 파도가 막 몰아쳐도 거뜬하다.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굴하지 않게. 아직도 응원가로 많이 쓰이는 노래죠. 자, 다음 노래는 그래도 방금 전보단 쉽게 그려볼게요. 자, 이거는 시작을 어떻게 가느냐. 짠, 짠, 짠. 되게 상황적으로 보면 이상해. 근데 이 노래 가사가 맞아. 발라드는 아니야. 네이버 검색하니까 장르가 발라드로 나오진 않아. 짠! 요런 상황. 여기까지가 라라라라라. 여기까지가 19글자. 굉장히 유명한 파트예요. 여기서 정답이 안 나오네? 다음 줄 그리기 어려운데? 다음 줄 말고 이 노래의 다른 파트를 그려볼게요. 이어지는 부분이 아니야. 다른 구간을 그려볼게요. 따란. 요런 느낌이고요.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 잘 표현했는데 지금까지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가수분이고요. 내가 알기로 올해도 곡을 내셨고 여성 가수분이에요. 이거 보면 알 거야. 상황이 아주 적나라해가지고 요런 화살표가 들어가는 게 가사 표현에 적나라할 것 같아요. 오케이.
노래 제목 아이유의 좋은 날. 자, 하나하나 봅시다. 아주 유명한 노래죠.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살짝 웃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그리고 또 다른 가사는 새로 바뀐 내 머리가 별로였는지 빰빰빰빰빰 눈물은 나오는데 활짝 웃어 네 앞을 막고서 크게 웃어 내가 왜 이러는지 아 부끄럼 없는지 한 번도 뭐 했던 말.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알 것 같죠? 자, 마지막은 그래도 난이도 쉽게 갈게요. 되게 쉬울 거야. 소주 한 잔 땡. 자, 이렇게 해주고 요 정도까지만 그리고 이제 다음 장. 이번엔 바로 이어지는 가사고요. 이렇게 해주고 방금 전이랑 똑같은 사람이야. 아, 정답. 강남스타일. 그러니까 여기서 뭐를 그려야 되냐? 심장이 완전 그냥 이렇게 파르륵 심장이 뜨거워지는 느낌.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그림 퀴즈 나름 정답은 다 나왔는데 오늘의 가장 어려웠던 문제가 의외로 아이유의 좋은 날이었죠. 아, 근육맨도 어려웠다. 근육맨 좋은 날. 아무튼 오늘의 퀴즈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른 기타 등등 여러가지 퀴즈로 돌아올게요. 유바!